낙정하석 사자성어는 당나라 한유의 류자후 묘지명에서 유래됐습니다. 이 성어는 사람이 함정에 빠지려 할 때 구해주기는커녕 오히려 그를 밀어넣고 돌을 던진다는 뜻입니다. 이는 남이 어려움에 처한 틈을 타서 해를 가하는 것을 비유합니다. 성어의 유래. 당나라의 위대한 문장가 중 한 명인 유종원은 젊은 시절부터 뛰어난 글재주로 명성이 높았습니다. 그는 진사에 급제하여 어사대부에 올랐으나 신당 운동에 참여했다가 용주사마로 좌천되었고 이후 다시 유주자사로 옮겨갔습니다. 그가 죽은 후 유주 사람들은 그가 유주에 기여한 공을 기리기 위해 사당을 짓고 제사를 지냈습니다. 당시 대문장가였던 한유는 절친한 벗인 유종원이 소인배들의 모함으로 인해 뜻을 펼치지 못하고 세상을 떠난 것을 안타까워하며 그의 묘비명을 썼습니다. 한유는 묘비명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아, 사람들은 곤궁하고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비로소 절개와 의리를 드러내는구나. 지금 어떤 사람들은 평안하게 아무 일도 없이 지낼 때에는 서로 사랑하고 친하게 지내며 자주 함께 잔치를 즐기고 어울려 지내네. 달콤한 말로 억지로 웃고 겸손한 척하며 악수하며 즐거워하는 모습이 마치 간담을 털어놓는 듯하고 하늘과 태양을 가리키며 눈물을 흘리며 죽고 사는 것을 막론하고 서로 배신하지 않겠다고 맹세하며 매우 성실하고 진실해 보이네. 그러나 일단 털끝만큼이라도 작은 이해관계에 충돌이 생기면 즉시 얼굴을 바꾸고 남을 알아보지 못하며 친구가 함정에 빠지는 것을 보고도 손을 내밀어 구해주기는커녕 오히려 기회를 틈타 함정으로 밀어넣고 돌을 던지는구나. 이런 사람들은 어디에나 있도다. 성어의 의미. 바른 사람이 곤경에 처한 때는 가장 필요한 것은 이해와 도움입니다. 만약 그 사람과 과거에 원한이나 나쁜 감정이 없다면 비록 돕지 못하더라도 이해해야 하며 결코 함정에 빠진 사람에게 돌을 던져서는 안 됩니다. 다른 사람이 어려움을 겪을 때 도와주기는커녕 오히려 상황을 악화시키는 행동은 가장 부끄러운 행위입니다. 누구도 평생 불운할 수는 없습니다. 어려움에 처했을 때 그를 해치면 나중에 그가 재기했을 때 복수하지 않으리라고는 장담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다른 사람이 곤경에 처했을 때 비록 돕지 못하더라도 함정에 빠진 사람에게 돌을 던져서는 안 됩니다. 모든 사람의 가치관은 다르고 행동 원칙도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는 없으므로 자신도 곤경에 처할 때가 없을 것이라고는 보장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결코 함정에 빠진 사람에게 돌을 던지는 행동을 하지 말고 용기가 있다면 정신적으로나 물질적으로 타인을 지지해야 합니다. 낙.
떨어지다, 아래로 떨어지다, 빠지다. 함정이나 곤경에 빠지는 상황을 의미합니다. 정, 우물, 함정. 우물 또는 함정을 나타냅니다. 하, 아래, 아래로, 내리다. 무언가를 아래로 던지는 행위를 지칭합니다. 석, 돌, 바위. 함정에 빠진 사람에게 던지는 돌을 의미합니다. 와, 이거 글자 그대로 보면 우물에 빠진 사람에게 돌을 던진다는 거잖아요. 정말 좀 섬뜩한 표현이죠.
네, 맞습니다. 이게 단순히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뭐 그냥 외면한다. 이걸 넘어서요. 적극적으로 해를 가하거나 그 곤경을 더 심하게 만드는 그런 행위를 꼬집는 말입니다.
아, 그냥 외면도 아니고 더 나쁘게 만드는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 성어의 그 뿌리 깊은 역사, 이게 1000년도 넘었거든요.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그 안에 담긴 윤리적인 의미, 그리고 또 이게 오늘날 우리 사회랑 어떻게 연결되는지 한번 파헤쳐 볼 겁니다.
네, 여러분이 주신 글들을 보니까 이게 당나라 시대로 거슬러 올라가더라고요. 특히 그 유명한 문장가 한유, 그리고 그의 친구 유종원 이야기랑 관련이 깊다고 하는데요. 정말 흥미로워요.
네, 맞아요. 그 얘기가 핵심이죠.
자, 그럼 바로 그 이야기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좋습니다.
이 성어의 직접적인 출처가 그 한유가 친구 유종원을 기리면서 쓴 유자오 묘지명이라고 나오죠. 유종원이라는 분이 영정혁신이라는 정치개혁에 참여했다가 실패하고 말이죠.
네.
이후에 이왕팔사마 사건이라고 이게 뭐 대규모 숙청 사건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에 연루돼서 아주 머나먼 곳으로 유배를 갔다고요.
맞습니다. 유종원은 그 사건 때문에 정치적으로 완전히 박해를 받아서 거의 10년 이상을 아주 혹독한 유배 생활을 해야 했어요. 당시 많은 옛 친구들 있잖아요. 이 친구들이 혹시 자기한테까지 화가 미칠까 봐 두려워서 그를 외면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유종원이 처한 말 그대로 우물에 빠진 상황이었군요.
그렇죠. 그래서 한유가 그 묘지명에서 이렇게 통탄을 해요. 평소에는 막 형님, 아우 하면서 엄청 가깝게 지내다가도 아주 작은 이해관계만 딱 얽히면 바로 태도가 돌변해서 친구가 함정에 빠진 걸 보고도 구해주기는커녕 오히려 더 깊이 밀어넣고 거기다가 돌까지 던지는 그런 사람들이 세상에 흔하다고 그렇게 한탄을 했죠.
아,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외면한 수준이 아니라 정말 적극적으로 더 해를 가하는 바로 그 모습에서 돌을 던진다는 그 이미지가 강하게 나온 거군요.
정확합니다.
와, 진짜 인간 본성의 좀 어두운 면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한유의 글은 이런 배신에 대한 아주 날카로운 비판이면서 동시에 또 그런 역경 속에서도 친구를 저버리려는 자기 자신의 어떤 굳건한 우정, 이걸 보여준 셈이죠.
아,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려울 때 진짜 친구를 안다. 그 환단견 진정이라는 말하고도 딱 통하는 부분이네요.
네, 바로 그겁니다. 윤리적으로 보면 이 낙정하석이라는 건요, 남의 위급함을 이용한다는 그 승인지위라는 행위 중에서도 정말 최악의 형태라고 볼 수 있어요.
최악이요?
네. 왜냐하면 이건 공감이나 연민 같은 거 있잖아요. 인간이라면 가져야 할 아주 기본적인 어떤 도덕 감정, 이걸 그냥 정면으로 거스르는 행동이기 때문이죠.
아, 그러네요. 그 맹자가 말한 측은지심이라는 거 있잖아요. 다른 사람의 고통을 함께 느끼는 마음, 그거랑 완전히 반대되는 행동이군요.
네, 완전히 반대죠.
지상정인데 이건 뭐 오히려 돌을 던지는 격이니까 와, 그 악의가 정말 두드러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단순히 보고도 못 본 척하는 거, 즉 견사불구 같은 소극적인 외면을 넘어서는 아주 능동적인 가해 행위라는 거죠.
아, 능동적인 가해. 네.
반대로 우리가 아는 좋은 성어들 있잖아요. 눈 속에 땔감을 보내준다, 설중송탄이라든지 아니면 곤궁한 이를 돕고 위태로운 이를 구한다, 재곤부위 같은 것들. 이런 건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돕는 미덕을 강조하면서 낙정하석과는 아주 극명한 대조를 이루는 거죠.
네, 듣고 보니 그러네요. 이런 행동은 결국 개인의 문제를 넘어서 사회 전체의 신뢰를 무너뜨리고 좀먹게 만들 것 같아요.
맞습니다.
결국 언젠가 나 자신도 그런 어려움에 처할 수 있으니까 절대 남의 약점을 이용해서 낙정하석해서는 안 된다. 이런 경고가 참 인상 깊었습니다.
네, 아주 중요한 지적이죠. 그런데 이 천년도 더 된 인간 심리가 글쎄 오늘날이라고 크게 다를까요? 현대 사회에서는 이 낙정하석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까요?
안타깝게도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걸 자료들이 보여주는 것 같아요. 특히 요즘 문제되는 거 있잖아요. 온라인 공간에서의 어떤 무분별한 비난, 소위 말하는 사이버 불링이나 뭐 좌표 찍기 같은 거요.
아, 네네.
이런 현상들이 어쩌면 현대판 낙정하석의 모습일 수 있다는 거죠. 익명성 뒤에 숨어서 어떤 한 사람의 실수나 약점을 그냥 물고 늘어지면서 막 조롱하고 공격하는 행태. 이게 그렇고요. 공인들이 뭔가 조금 실수했을 때 막 쏟아지는 그런 조롱이나 비난 아니면 뭐 경쟁 기업이 어려울 때 그걸 막 이용하는 행태 같은 것도 좀 비슷해 보이고요.
네, 맞습니다. 그런 것들도 다 비슷한 맥락이죠. 자료에서도 이런 현대적인 현상들을 언급하면서 특히 온라인의 그 익명성하고 빠른 정보 확산 속도 때문에 이런 악의가 더 쉽게 증폭될 수 있다고 지적하고 있어요.
아, 익명성이랑 그 확산 속도. 아, 확실히 그럴 수 있겠네요.
네. 그러니까 환유가 지적했던 그 사소한 이해관계나 어떤 분노, 뭐 심지어는 그냥 재미삼아서 이런 이유로 타인에게 돌을 던지는 행위가 과거보다 훨씬 더 쉬워진 환경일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저희가 낙정하석이란 이 네 글자를 통해서 와, 정말 1000년 전 당나라의 어떤 정치적 비극에서부터 시작했잖아요.
네, 그렇죠.
거기서부터 인간 본성, 또 윤리적인 딜레마, 그리고 오늘날 현대사회의 문제까지 한번 쭉 훑어봤습니다. 이 성어는 결국 타인의 취약성을 이용해서 해를 가하는 행위가 왜 근본적으로 잘못되었는지를 아주 강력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건 뭐 공감, 정직, 상호부조 같은 우리 인류의 보편적인 가치하고 정면으로 배치되는 거니까요.
네, 듣고 보니 결국 이 오래된 성어가 오늘날 우리 그리고 여러분께 던지는 메시지는 아주 분명해 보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이 참 복잡하고 또 때로는 각박하게 느껴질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 타인의 어려움을 이용해서 뭔가를 얻으려는 그런 유혹 대신에 공감하고 지지하는 쪽을 선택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걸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네요.
맞습니다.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하는 그런 작은 선택들이 모이고 모여서 결국 서로를 더 신뢰하고 지지할 수 있는 더 따뜻한 사회를 만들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번 생각해 볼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비난과 조롱이 너무나 쉽게 퍼져나가는 온라인 환경 속에서요. 어떤 인물이나 어떤 집단이 좀 과도하다 싶을 정도로 공격받는 걸 봤을 때 우리가 무심코 그냥 좋아요를 누르거나 동조하는 댓글을 달면서 어떻게 보면 돌을 던지는 역할을 할 수도 있잖아요.
아, 그럴 수 있죠.
네. 그런 대신에 그 흐름에 한번 의문을 제기해 보거나 아니면 최소한 거기에 동참하지 않는 방식으로 마치 눈 속에 땔감을 보내는 듯한 그런 작은 용기를 내볼 수는 없을까요? 어쩌면 때로는 우리가 그냥 침묵하는 것조차도 보이지 않는 돌멩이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한번쯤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